안녕하십니까. 어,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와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는 삼 일 드디어 후보 단일화를 했습니다. 정권 교체를 위해 가는 길에 거쳐야 하는 장애물을 넘은 것처럼 아슬아슬했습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 지지를 밝히며 후보 단일화를 선언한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는 낮 열두 시 삼십 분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후보직 사퇴서를 제출했습니다. 윤 후보와 안 후보는 국회 소통관에서 공동기자회견을 열고 저희 안철수, 윤석열 두 사람은 오늘 더 좋은 대한민국을 만드는 시작으로의 정권교체, 더 좋은 정권교체를 위해 뜻을 모으기로 했다며 후보 단일화를 선언했습니다. 두 후보는 미래지향적이며 개혁적인 국민통합정부를 단일화 기치로 내걸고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메꿔주며 반드시 정권교체를 이룬다. 그리하여 상호 보완적으로 유능하고 준비된 행정부를 통해 반드시 성공한 정권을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후보직 사퇴서 제출까지 끝낸 안 후보는 곧 윤석열 후보 지원 유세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기자회견을 통해 밝힌 야권 대선 후보 단일화 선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안철수, 윤석열 두 사람은 오늘 더 좋은 대한민국을 만드는 시작으로의 정권교체, 더 좋은 정권교체를 위해 뜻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이 순간부터 정권교체를 향한 국민의 여망을 담아 국민통합과 대한민국의 미래로 가는 대장정을 시작합니다. 반드시 정권교체를 이루어 오직 국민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변화와 혁신을 위한 대전환의 시대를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두 사람은 원팀입니다. 이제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메꾸어주며 반드시 정권교체를 이루고 상호 보완적으로 유능하고 준비된 행정부를 통해서 반드시 성공한 정권을 만들겠습니다.
저희 두 사람이 정권 교체라는 민의에 부응해서 함께 만들고자 하는 정부는 미래지향적이며 개혁적인 국민통합정부입니다. 국민통합정부는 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 한국 정치의 고질병인 승자 독식, 증오와 배제, 분열의 정치를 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산업화와 민주화를 잇는 선진화의 기틀을 제대로 닦아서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과학기술 중심 국가를 만들고 공정과 상식이 살아 숨쉬는 정의로운 사회로 새로운 대한민국의 문을 활짝 여는 정부가 될 것입니다. 국민통합정부가 나갈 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국민통합정부는 미래정부입니다. 우리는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보고 나가겠습니다. 적폐청산 등 퇴폐적 국정운영이 아니라 미래를 대비하는 국정과제들을 만들고 실행에 옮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념 과잉과 진영 논리를 극복하고 특정 집단에 경도된 정책을 과감히 걷어내겠습니다. 오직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가장 필요한 실용 정책을 중심으로 국정을 운영할 것입니다. 둘째, 국민통합정부는 개혁정부입니다. 정권이 필요한 개혁이 아니라 시대가 요구하고 국민이 필요로 하는 개혁을 반드시 해낼 것입니다. 정권의 부담이 되더라도 국민과 국가의 미래와 지속 가능성을 위해 필요한 개혁 과제들을 책임있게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해 꼭 해야 할 개혁 과제들을 외면한다거나 다음 정부로 떠넘기는 비겁한 짓은 결코 하지 않을 것입니다. 셋째, 국민통합정부는 실용정부입니다. 오직 국익을 중심으로 국정을 운영하고 시장 친화적인 정부가 돼서 이념과 진영이 아닌 과학과 실용의 정치시대를 열겠습니다. 전임 정부에서 추진했던 정책이라 하더라도 국가적 차원에서 필요한 정책은 계속해서 추진할 것입니다. 국정이 이념의 포로가 되고 정치가 진영의 인질, 인질이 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넷째, 국민통합정부는 방역정부입니다. 무엇보다도 코로나십구 위기와 잘못된 방역정책과 함께 침체된 내수 경기의 진작을 통한 위기 극복의 힘을 모을 것입니다. 자영업자, 소상공인을 비롯해서 고통받는 취약계층의 우선적 지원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정치 방역이 아니라 과학 방역으로 팬데믹을 막아내고 민생을 지켜내겠습니다. 다섯째, 국민통합정부는 통합정부입니다. 국민통합 없이 위기를 극복한 나라는 없습니다. 분열이 아닌 통합과 과거가 아닌 미래를 지향하고 잘못된 정책은 즉시 바로잡아서 대한민국을 바른 궤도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단절과 부정이 아닌 계승과 발전의 역사를 써나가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대한민국의 국민을 편가르는 분열의 정치는 사라질 것입니다. 국민통합정부는 대통령 혼자 국정을 운영하는 정부가 아닐 것입니다. 협치와 협업의 원칙하에 국민께 약속드린 국정 파트너와 함께 국정 운영을 함께 해나가겠습니다. 인수위원회 구성부터 공동정부 구성까지 함께 협의하며 역사와 국민의 뜻에 부응할 것입니다. 모든 인사는 정파에 구애받지 않고 정치권에 몸담지 않은 인사들까지 포함해서 도덕성과 실력을 겸비한 전문가를 등용할 것입니다. 우리 두 사람은 국민들께 약속합니다. 저 안철수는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기로 했습니다. 저 윤석열은 안철수 후보의 뜻을 받아 반드시 승리하여 함께 성공적인 국민통합정부를 만들겠습니다. 함께 정권을 교체하고, 함께 정권을 인수하고, 함께 정권을 준비하며, 함께 정부를 구성해서 정권 교체의 힘으로 정치교체, 시대교체가 될 수 있도록 국민의힘과 국민의당 두 당은 선거 후에 즉시 합당을 추진할 것입니다. 오늘의 선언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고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마는 결과적으로 이번 단일화는 국민 여러분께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국민이 키운 윤석열과 지난 십 년 동안 국민과 함께 달려온 안철수가 국민의 뜻에 따라 힘을 합친 결과입니다. 정권교체를 간, 간절히 바라는 국민의 마음을 담아 힘을 합친 것입니다.
바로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단일화인 것입니다. 이제 통합과 미래로 가는 길만 남았습니다. 저희는 모두 앞만 보고 함께 뛰겠습니다. 국민을 위해 문재인 정권의 실정을 바로잡겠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국민들이 원했던 공정과 상식, 과학기술 중심 국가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늦어서 죄송합니다. 그러나 늦은 만큼 쉬지 않고 끝까지 확실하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은 윤석열, 안철수의 야당 후보 단일화에 관한 소식과 윤석열, 안철수가 국민 앞에 약속 선언한 다짐이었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